오늘은 저 뒤쪽에 보이는 커다란 바위에 자생하고 있는 바위나리를 채취하여 이쁜 화분에 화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화분갈이를 하기 전에 바위나리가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먼저 주변에 있는 작은 자갈로 바위나리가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모래와 굵은 자갈이 좀 섞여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주 물빠짐이 좋은 모래흙으로 채웠습니다. 이곳이 바로 바위나리가 자생하고 있는 여러 개의 바위나리를 볼 수 있는 환경이 되겠습니다. 크지도 않지만 아주 바위 틈 사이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모습들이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이쁩니다.
한 뿌리를 이렇게 캤는데 바로 얘를 화분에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. 옮겨 심은 화분의 모습입니다.